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십팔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아나돗과 그 목초지와 알몬과 그 목초지 곧 네 성읍을 냈으니. 아멘. 아나돗은 선지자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이 성읍은 크거나 화려하지 않았지만 제사장이 거하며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거룩한 땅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이곳 출신이었다는 것은 더 큰 상징성을 줍니다. 예레미야는 불안정한 시대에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한 선지자였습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작은 아나돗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에도 아나돗과 같은 자리가 있습니다. 작고 보잘것없이 보이고 반복되는 평범한 일상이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믿음의 사람을 준비시키십니다. 가정, 일터 혹은 내가 지금 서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아나돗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를 준비시키시고 세우시고 세상을 향한 메시지를 품게 만드십니다. 따라서 내 삶의 아나돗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아나돗에서 주님을 위한 꿈을 꾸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아나돗과 같은 우리 삶의 자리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사용하심을 믿습니다. 눈에 띄지 않은 곳이라 해도 주님이 머무시는 성읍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속한 가정과 일터가 거룩한 목초지가 되게 하소서. 예레미야를 부르셨던 그 자리에서처럼 우리를 준비시키셔서 세상을 향한 주님의 음성을 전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